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오늘, 그리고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의 왕조가 완전히 끝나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었죠. 그리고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이 사울의 나라를 간신하게, 간신히 유지해오고 있다가, 그런데 우리가 아브넬이 죽었고 그 다음에 이스보셋이 예, 죽게 되는 모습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스보셋은 혼자 있다가 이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성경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손에 맥이 풀렸다라고 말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이 맥이, 손에 맥이 풀렸다라는 것은 더 싸울 수 있는, 더 이 나라를 이끌 수 있는 의지와 힘이 완전히 상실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 왕조의 마지막 남은 자, 그리고 그 사람의 손에 맥이 풀렸다. 즉, 이 왕조가 곧 끝나게 되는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레갑이라는 사람하고 바아나라는 사람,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은 이스보셋 밑에 있던 군대 지휘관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요, 어, 이스보셋을 배신해요. 왜냐하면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만들어 놓은 그 새로운 이 사울 왕조의 그 다음 이 왕가에 속해 있던 사람인데, 그러나 이 사람들이 원래는 이 주류 이 군대 지휘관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이 죽게 되면서 아브넬이 이 정권을 잡게 되면서 아무래도 그때 들어오지 않았나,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아브넬이 죽게 되고 이스보셋도 약한 것을 알다 보니까 결국 우리도 다윗에게 목숨을 빼앗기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스보셋을 배신합니다. 낮잠을 자고 있는 방에 들어가서 죽이죠. 그래서 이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이 다윗에게 가요. 자, 아말렉 사람이 사울 왕을 죽였다고 거짓말하고 보고했던 장면을 저희가 얼마 전에 살펴봤는데 그것하고 비슷합니다. 다윗은 오히려 의로운 자가 자고 있을 때 죽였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레갑과 바아나를 나무라고 결국 이 둘을 처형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사울 왕조가 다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이스보셋도 죽게 되었고 레갑과 바아나도 죽게 되는 겁니다.
자, 사울이 죽었습니다. 아브넬도 죽었어요. 이스보셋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들의 끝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 스스로 그들을 벌하거나 죽이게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의 손을 빌려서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의 세력은 하나님 손에 망합니다. 하나님의 가만히 계시지 않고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손에 맥이 풀렸다라고 말하는 그 고백, 성경의 이야기처럼 사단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 부활 사건 앞에서 그들의 권세와 능력을 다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 죽음의 권세를 다 이기셨기 때문에 이 사단은 예수님 앞에서 꼼짝 못하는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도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사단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단을 심판하십니다. 다윗이 그것 하나, 누구 하나 죽이지 않고 이 사울 왕조의 이 끝을 보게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으로 이 사단 권세가 다 떠나가고 무릎 꿇게 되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승리는 선포되었습니다. 결국 이 마지막 몸부림치고 있는 이 사단의 세력들이 하나하나 정리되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 그리고 또 우리의 이 천국에서의 이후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사단의 권세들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고 승리를 선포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이제 막바지인데요. 오늘은 권능의 밤에 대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권능의 밤은 레이라트 알 콰드르라고 부르는 말인데요. 이슬람 선지자 무하마드가 이 꾸란의 첫 구절이 계시된 것을 기념하는 그런 날인데, 특별히 기도를 하루 종일 하면서 이 영적인 혹은 신적인 기적을 간구하는 그런 날이 바로 이 권능의 밤이라고 합니다. 이 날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 사단의 거짓말이 판을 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의 진리만이 계시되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슬림들의 권능의 밤 가운데 오히려 성령의 역사 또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 되도록 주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기억하여서 사단은 예수님 앞에 손에 맥이 풀린 것 우리가 기억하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 심판을 어, 악한 권세들에게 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